2022년 10월 7일 금요일 저녁 6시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제가 방금 전에 이제 그 급한 업무 전화가 있어가지고 바로 시작하지 못하고 한 중간 정도에서 집으로 가는 길을 시작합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 노원에서 탈축제가 있고 그 다음에 등축제가 있는데 당현천에 이제 등축제를 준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여기 당현천 있죠? 이 수중 위에다가 설치를 하는데요, 등을. 그래서 이제 가을이 되면 이 볼만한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오늘도 역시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최종 인쇄 OK가 떨어졌고요. 오늘 이제 인쇄 파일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강남 대성 수능연구소 과학팀에서 만든 모든 컨텐츠가 오늘 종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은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 대체 공휴일로 진행이 되는데 연장을 해가지고 화요일까지 쉬라는 오늘 기쁜 소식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종강이 좀 남긴 남았습니다만은 약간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다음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도 하루 종일 또 못다한 업무들을 처리하고 왔습니다. 그동안 이제 시험 봤던 것들 중에 자잘한 문제들, 그림에 약간 수정이 필요하거나 발문이 매끄럽지 못했던 부분들, 그런 것을 모아서 정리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을에 여러분들 하시는 일이 풍성하게 마무리 잘 되시고 또 내년을 기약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또 오늘 조금 일찍 퇴근을 했는데요. 또 제가 성수까지 가버리는, 건대에서 내려야 되는데 성수까지 가버리는 불상사가 벌어졌습니다. 가끔씩 그렇게 한 코스씩 놓치더라고요. 그 원인을 살펴보면 스마트폰에 집중하다 보니까 코스를 놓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 자, 그래서 결국은 집으로 돌아온 시간은 똑같이 6시가 되어버렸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유튜브에 필요한 방송 장비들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방송 장비 하면 소니의 캠코더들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니의 캠코더들, 예를 들어서 10년이 넘은 것들은 출시가가 한 500만 원이 넘었던 그런 제품들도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한 50만 원, 60만 원대 10분의 1 가격으로 방출이 되는데, 그런 제품들을 제가 조금 구해서 만지작 만지작 거리다가 또 당근에다가 다시 팔고, 이게 인간은 뭔가를 또 궁금해하면 가져봐야 되잖아요. 근데 또 가지면 또 그게 또 금방 싫증이 또 나기도 하고 그러죠. 어제 제가 찍어드렸던 영상의 구조물이 바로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등축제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 제가 또 이렇게 여기 굉장히 코스가 긴데요. 요거를 걸어가면서 살짝 살짝 이게 보여드린다 그래도 한 20분은 30분은 좁히 걸릴 시간일 텐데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분수대 앞에요. 근데 이 화장실 앞에 또 쉬는 데가 있었는데 가림막 설치를 했고 약간 정비를 해서 좀 공간을 넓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며칠 전에 공사가 끝났는데요. 요렇게 이렇게 약간 원래 이 라인까지밖에 없었는데 이 라인을 이쪽으로 약간 확장을 해가지고 뭐 이게 국유지 뭐 그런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확장을 이렇게 편하게 합니다. 한 이 정도 된 곳에 농막 또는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원두막 같은 거, 이런 쉼터만 있어도 참 좋을 텐데. 그리고 이제 제가 농막을 사서 2,800만 원짜리 농막을 사서 제가 500만 원의 정화조와 그 뭐 부대시설 설치 비용을 들여가지고 무려 하룻밤 자고, 우리 하영이가 하룻밤 자고 저 하룻밤 자고 반품하는 이 아픈 기억이 또 제 머리를 스쳐 지나가는데요. 또 뭔가 1년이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하면서 시간이 조금 남는다고 생각하니까 이 땅 그리고 농막에 대한 생각이 용솟음칩니다. 아주 그 잠재의식 밑에는 땅에 대한 갈망과 농막에 대한 이 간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만간은 아니고요. 강남 대성학원에서 이 강의가 종료되는 날이 오면 이제 은퇴 시점이 되겠죠. 연구소 업무는 어떻게 몇 년까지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은 현재 강의와 연구를 겸하고 있습니다만은 조만간 저도 강의에서 배제되거나 강의가 주어지지 않는 날이 오면 진짜 그때는 농막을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에서 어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그 사역을 하는 어떤 목사님의 영상을 봤는데요. 아주 좋은 물건도 뭐 아이폰이든 자동차든 말이죠. 6개월이 지났는데도 그게 여전히 좋다면 약간 병들어 있는 것이다. 물건의 집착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제품, 신제품 계속 바꿈질을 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캠코더를 그동안 너무 비싸서 못 샀던 것들을 10분의 1 가격으로 떨어지니까, 중고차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가졌다가 다시 이제 적당한 금액에 되파는 거죠. 그 가격이 합리적이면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어떤 물건에 대한 애착은 지속되지 않는데 그 정말 도움이 필요한 아이의 그에게 도움을 줬을 때, 그 아이들이 바라보는 그 눈빛, 그 아이뿐만 아니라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눈빛, 그 눈빛은 영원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건에 대한 시선을 사람으로 돌리는 거죠. 제 차 아직 잘 있습니다. 잘 있고요. 며칠 전에 또 비가 엄청 왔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이제 물건들은 다 썩어버렸겠죠. 물이 다 한번 지나갔을 겁니다. 예전부터 보였던 게 계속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게 믹서기네, 믹서기. 딱 안 봐도 비디오죠. 믹서기가 있어요. 다 젖었습니다. 이런 거 잘못 갖고 갔다가는 옛날에 제가 당근에서 판매했던 불상사가 벌어지는 거죠. 어떤 거냐? 누가 체중계를 버렸습니다. 누가 체중계를 버렸는데 그 체중계를 제가 당근에다 팔았습니다. 무료 나눔을 했어야 되는데 5,000원 주고 팔았는데, 문제는 그 아주머니께서 올라갈 때마다 눈금이 <laughs> 달라진다. <laughs> 고장난 거였던 거죠. 아니면 고장이 나지 않았는데 빗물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게 접촉불량 같은 게 발생했었을 수 있죠. 야, 이거 가죽이 이사를 갔나 봅니다. 이렇게 소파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사 가는 시즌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 연구실에도 그런 선생님이 계시던데 이제 인테리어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한번 부분 인테리어 받고 싶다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 경쟁 상대를 지금 발견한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폐건전지가 있고요. 예. 그다음에 저쪽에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저쪽에도 좀 좋은 게 있어요. 예. 딱 보시면 아시겠죠? 자전거에다가 음악, 꿍짝 음악 딱 틀어가지고 똑같은 저와 행태를 같이 하면서 뭔가를 찾아 헤매시는 그런 하이에나 같은 그런 모습을 지금 방금 전에 살짝 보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자, 보이시죠? 뭔가를 찾아 헤매시는 하이에나. 야, 강력한 경쟁 상대. 요거 유튜브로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시간 간격이 약 15분 정도 발생할 것 같습니다. 아, 택배가 저한테 하나 와 있을 겁니다. 아, 그것은 바로 에어컨 프로세스에서 수분이 나오는 것을 제거해주는 수분 제거 필터가 와 있을 텐데 501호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도시락 세트고요. 제 택배는 집에 있겠죠 아마. 자, 그러면 지금 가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방금 전에 저의 경쟁 상대가 되시는 한 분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저분 말고도 또 한 분의 할아버님이 계시던데 좋은 겁니다. 사실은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을 재활용해서 나눔을 하는 것이죠. 나눔을. 또 무료로 나눔하면 또 이게 싸움 나니까 또 적당한 금액으로 나눔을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그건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방금 전에 저의 경쟁 상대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분도 모습을 잠깐 보셨습니다. 자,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자, 지금 거의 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쿠팡이 두 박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하영아, 하영아 뭐하냐? 숙제하고 있다고? 네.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지금 우리 하영이 어린이께서 숙제하고 있는 모습을 전 세계 최초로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고 있었습니까?
짜고 있습니다.
숙제하고 있었습니까? 숙제 다 해갑니까?
나 거의 사람
<laughs> 왜 지금 껌을 그렇게 씹습니까?
풍선 부는 모습 관찰 추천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풍선 불 줄 압니까? 불어보세요. 실패네.
아, 다시.
<laughs>
그래서 지금
안 찍고 있습니다. 자, 한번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씹어야 돼.
<laughs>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
아니야, 아직 끝 아니야. 끝 아닙니다.
알았어. 액션. 성공! 여러분 즐거운 저녁 되세요. 안녕.